아직인가요? 내게 오는 길 그려봐도 만질 수도 없는 사랑아, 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했나봐. 숨도 못 쉬고 너만 찾는데.
이거 한번 하자. 그래서 그대는.
그래서 그대는?
근데 그런 류의 비슷한 게 되게 많잖아. 예를 들면 Never Ending도 살짝 그런 거 아니야?
Never Ending?
살짝 유명한 노래 중에
Never Ending 좋지. 그리워하며 언젠가 만나게 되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노래들 있잖아. 뭔가 시작하는 노래들. 삶의 시작 같은.
태연의 I도 좋지 않아?
I 좋아요.
I 좋다.
어떻게 부르지?
빛을 잡는 sky
이야이야이야.
이 노래 좋은데?
두두두다 이야이야이야이야.
나 I랑 Never Ending은 좋다.
하나 좀 빡센 거 가자.
좀 부드러운 거 하나 하자.
아, 부드러운 거 다 부드럽잖아 지금.
뭐가 부드러워? Never Ending 소리도 높고 I도 힘있게 나올 것 같은데?
아니요, 부드럽게 할 거야.
아니면 형, 샘 스미스 Unholy.
마마너. 아, 그거는 일단 황재성 씨가 그러면 Never Ending이랑 I랑 Fix 꽝꽝꽝.
같이 하는 거야. 어렵죠.
그럼 이제 슬슬 옵션 걸고 이제 빨리 드시고 가시죠. <laughs>
맛집이에요?
너 1박 2일이라고 얘기했구나.
아쉽나 봐.
진짜로?
<laughs>
아, 이거 꼭 내보내야 돼.
너무나
오래 참았어.
외국어만?
일단?
외국어만이요?
그리고 아마 뭔가 게임을 준비해 주셨대.
우리 그러면 이제 놀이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일단 아까 문내드린 퀴즈 몇 개 좀 남아서.
아니, 저쪽에서 영어를 하시니까 헷갈려 자꾸.
그래. 아,
맞히신 분 빼고 전원 벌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맞춘 오케이.
네.
오케이.
잘한다 형. 훌륭하다.
자고 가겠는데?
자, 문화입니다. 문화.
아, 문화.
근래에 들어서 어린이들의 장래희망 1위로 급부상한 직업은 뭘까요?
정답! 정답.
홍기님.
영어 해도
해도 되지.
네.
BJ. 인터넷 유튜브, 인터넷 유튜버.
하나만.
그러니까 인터넷 방송.
BJ예요, 유튜버예요?
아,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
아니야, 하나만 해. 하나만 해. 빨리.
유튜버.
오케이, 유튜버 정답.
마셔.
이게 진짜 간발의 차이로.
뭐라고요?
간발의 차이요.
간발의 차이.
일본어 아니에요?
깜바레.
아, 그거.
깜바레.
와, 이게 어떻게 일본어가 됩니까?
일본어잖아요.
방금 좋았어.
다음 문제.
이거 못 맞추실 수도 있는데, 자, 시장의 자산이 전반적으로 과도하게 공급되거나
특정 자산이 과도하게 공급돼서 가치의 명목치가 실제 가치보다 과도하게 평가 절상되는 상태로 이에 발생된
경제적 부가가치의 상실 현상을 지칭하는 경제 용어는?
정답.
나 이거 아는데.
인플레이션.
아니에요.
들어본 적이 있어.
<laughs> 너무 순백하게 말하시는데요.
정답.
네.
경제 불황.
<laughs> 땡땡.
땡땡 경제.
그렇죠. 땡땡 경제죠.
홍기, 홍기. 매일 경제?
좋았어.
힌트 1번. 그 하나는 거품.
홍기! 버블 경제.
네, 정답입니다.
아, 뭐야?
아, 나 그거 들었는데. 아.
이런 거였어?
나 계속 술만 마시고 있어.
혹시 8비트 게임이라서 I am Ground 해보셨죠?
어깨 어깨 이거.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자신 진짜 못해.
미난 여섯.
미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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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난. 홍기 일곱.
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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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기. 우수 다섯.
어?
왜?
두 개 남았는데 두 개 남았잖아.
박자가 안 맞았어.
박자
아니, 나 좀 앞으로 탔어.
아니야, 아니야.
앞으로 너무 많이 갔어.
형부터.
재진 여덟.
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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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진. 홍기 일곱.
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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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기. 우수 여덟.
아니
박자 맞췄잖아. 아니 박자 맞췄잖아.
아니 박자가 이상해.
방금 어떻게 했더라?
아니 나 박자 맞췄잖아요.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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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미난 여섯.
아니 이거 아니 이거는 못 봐줘.
미난 여섯.
이건 안 돼.
이거 못 봐줘.
이거 안 돼.
이러면 또 나만 걸린다고.
아니
미난 여섯. 이거잖아.
의수 넷.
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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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수. 재진 둘.
재진 재진. 방금 무슨 생각했냐면 의수 둘로 갚아줄까 홍기 형 둘을 매길까 하다가 재진 재진. 내가 이렇게 순발력이 없을 줄이야. 홍기 여덟.
홍기 홍기 홍기
홍기 여섯.
홍기 홍기 홍기
홍기 일곱.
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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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기. 우수 넷. 내가 방송에서 했다가 이거 통편집된 적이 있거든. 나 보고 밴드 맞냐고.
아, 이거 말고 또 있어요?
태양아 이제 두 박자라고 해서 이거를 이 집에 두 박자로 하는 거예요. 이것만 하는 거예요.
재진 둘, 미남 미남 재진 셋. 아, 셋이 안 되는구나.
짝수만 돼요.
아.
이렇게 해서 두 박자로만 갑니다.
와, 어렵다.
이건 좀 어려워요.
할 수 있지.
아니.
누구 먼저인데? 나 먼저?
빨라.
미란 240.
아, 뭐야? 아, 이거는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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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
집에 갈 때까지 이러고 가야 돼.
근데 저희는 왜 이제 날짜를 옮겼는데도 추울까요, 오늘?
아, 저번 주까지는 진짜 안 추웠어.
누가 보면 2월 달에 찍은 줄 알 수도 있어요. 느낌을 보면.
지금 2월인데?
아.
잠깐 5분 정도만 쉬셨다 하실까요?
좋아요, 좋아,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추우시죠? 좀 가까이 오세요.
불 좀 쐬세요.
우리 노래 한 곡 하자.
그래,
너 기타도 갖고 왔으니까. 노래가 될까? 제가 술을 먹으면 노래를 진짜 못해요.
전 진짜 기타 못 쳐요, 진짜.
그 와중에 형 연주가 되네요.
아, 나 억지로 하고 있어, 진짜.
근데 아프죠, 형?
오.
아파, 손이.
홍기종기 요즘 종기가 안 나.
잘 됐다. 아프진 않겠구나. 너무 다행이야. 우리 마중 한번 듣고 싶다. 마중.
마중이 있어?
형 악보를 갖고 다니는구나. 멋있다. 근데 의수 형이 우리 합주 안 하고 뭐 할 때도 너 지금 내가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 거 안 들려? 야!
아, 미안해.
얼마나 좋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 노래. 저녁 무렵 노을이 물결치는 하늘에 문득 울고 있던 그대의 그 모습이 떠올라. 잘 있었나요? 행복한가요? 삼켜왔던 그리움 눈물로 흘러 아직인가요? 내게 오는 길 몇 밤을 더 새면 오나요? 힘든데? 돌아온다던 그 약속 믿고 있죠. 아직인가요? 내게 오는 길 이제는 올 때도 됐는데 너무 늦지는 말아요. 사랑할 시간이 줄지 않아요.
잘하네.
아니 그 코드가, 야 이거 코드 one key 맞아?
안 취했네.
몽키예요.
영감님.
더럽게 노래 못하네 나.
근데 큰일 났는데.
난 좋은데?
못하는 대로 내보내는 게 유튜브지.
형 손 괜찮아요 근데?
버티고 있어.
손 좀 저거 녹여요.
어차피 술이 취했으니까. 딴 거, 야 이거를 커버할 거 뭐 하나 해자.
아니 형만 고생하.
뭐 없나?
소녀를 만나다 하자. 소녀를 만나다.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 노래 좋아. 너무 좋아. 나 많이 들어.
야 이거 한번 가볼게. 일적 뛰놀던 그곳에 넌 있었지. 하얀 얼굴 수줍던 어느 소녀가 시간에 밀려온 내 기억 저편에서 아직도 난 웃으며 부르네.
다시 그때로 가면 우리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가만히 눈을 감고 회색 기억에 사는 그 소녀 불러보지만
그려봐도 만질 수도 없는 사랑아, 소리쳐도 들을 수도 없는 사랑아, 내 가슴에 숨어 사는 아름다운 소녀야, 잊지 못할 나의 첫사랑.
와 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
원래 이거를 아이돌 밴드 애들 시키려고 했었는데.
선생님 저 신청곡 있는데 지독하게 혹시
카포가 없어요.
지독하게 지독하게 기타 코드 AADD9 뭐야?
그 다음에 대충 형 알겠죠? 그래 이거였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넷.
아무 표정 없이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하루를 보내길 매일 연습해봐도 울저리덕하고 웃음을 보이면 몰래 우는 법도 매일 연습해봤지만 떨리는 목소리에 금세 들킬 것만 같아. 차라리 너를 잊지 못할 것 같아. 숨 쉴 수 없는 병에 아프다 해도 너 없이 못 사는 바본데 어쩌라고. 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했나봐. 숨도 못 쉬고 너만 찾는데 도대체 언제쯤 그만 잘 수 있는지. 지독하게 너무 지독하게 너를 사랑했나봐. 널 보내기가 내겐 죽기보다 더 힘든 지독한 일인 것 같아.
아, 잘하네.
그게 아니라 과자가 계속 입에서 나올라.
가사 좀 틀리긴 했는데.
그지? <laughs> 1, 2절 왔다 갔다 했어.
가사 틀리면 어때? 전달만 되면 되지.
오, 최민환이 처음으로 날 욕 안 했어.
내가 언제 욕했어.
나 민환이한테 궁금한 거 있어. 너 옛날에 항상 막 띠디디 음디띠 음디띠 그거 기억나?
하나도 안 나지.
아니, 한번 보여줘.
황혼.
아니 기타를 내가 또 기타 또 한 기타 하는데 큰일 났네. 아, 그 감미로운 거 해줘?
감미로운 거.
감미로운 거.
너무 너무 오.
의수야, 너 표정도 나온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 예. 최민환은 그 사랑과 이별을 하고 결혼을 했죠.
잠깐만.
아, 타임 타임 타임. 나 누구랑 이별하고?
다시 해주세요.
아, 좋았는데. Sometimes I feel the feel love. Whenever tomorrow brings, I'll be there. I will open up the night. Whenever tomorrow brings, I'll be there.
그냥 멋있다.
I'll be there. 마지막 엔딩, 마지막 엔딩. 이거 저 연습생 때 막 하고 그랬었거든요.
와, 기타 하나만 있어도 재밌게 이렇게 잘 놀 수 있는데.
아니 형 마무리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야, 마무리가 아니라 노래 하나 해야지.
노래 또 해?
살려주세요.
우리 둘이 하나 할까?
아니.
왜?
난 공연 때 할래.
오.
아, 사람들은 네가 공연 때 노래 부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
아, 근데 민환이 상처받는단 말이야.
아니, 장난이지.
아, 나 삐진다.
아야, 삐지.
나 안 한다.
아니, 안 해도 돼.
근데 노래는 안 해도 돼. 삐지지 마. 노래는 안 해도 돼.
뭐 했는데 엔딩인데?
우리 많이 했어 오늘.
진짜 많이 했어.
뭐 많이 분량이 안 나온 것 같은데?
네?
됐어, 그럼 마지막 인사해.
오케이, 좋았어.
아, 홍기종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가 진짜로 캠핑을 나와봤습니다. 영하에 이어서 1월 찍었는데 똑같아요. 단지 그냥 추울 뿐이에요.
맞아요.
그 감성 이런 거 느끼셨나요?
아니요.
<laughs> 우당탕탕 FT아일랜드가 진짜 우당탕탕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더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고맙습니다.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다음번 또 뭐에 만날게요. 안녕.
왜 때려?
왜 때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